문제입니다. 먼지는 크기에 따라 총먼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로 나뉩니다. 자, 미세먼지의 지름은요, 사람의 머리카락 지름의 약 0.2배의 크기 끊어주세요. 그리고 초미세먼지 지름은 머리카락 지름의 0.05배. 초미세먼지는 지름이 2.5 마이크로라면 미세먼지의 지름은 몇 마이크로미터입니까? 라고 물어보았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 보세요. 주어져 있는 것이 뭐냐면 초미세먼지의 지름이 얼마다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랬을 때 위에서 초미세먼지의 지름은 머리카락 지름의 0.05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럼 초미세먼지의 지름이 2.5 마이크로미터잖아. 그래서 초미세먼지의 지름은 머리카락 지름의 0.05배입니다. 라고 했네. 그렇다면 머리카락의 지름을 구하기 위해서는 2.5 나누기 0.05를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럼 얘를 계산하기 위해서 0.05는 소수점 두 칸 뒤로 가니까 5가 되고요. 여기서도 소수점 두 칸 뒤로 가니까 250이 되겠다. 그럼 여기서 나누기를 해주시게 된다면 얼마가 됩니까? 바로 50 마이크로미터가 되더라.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제 머리카락 지름이 주어졌어요. 그 위로 조금 더 올라가시면 미세먼지의 지름은 머리카락 지름의 0.2배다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그죠? 자, 따라서 미세먼지의 지름은 머리카락의 얼마 0.2니까 곱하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10. 그래서 정답은 10 마이크로미터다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